외상으로는
아니, 만지면 딱 표시가 이렇게 만지면 볼록
외상으로는 안 보여. 근데 만지면 여기가 딱딱해.
볼록 나왔어.
여기도 나오긴 했다.
여기가 나왔어요. 그래요. 이거 초음파 찍었는데 아직 결과는 모르는데.
자, 됐죠?
네.
자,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오라바라바 산난다리 카라바 리산마라리 카라바 오라바 세레비 카라바 샷! 샷! 오라바라바 산난다리 카라바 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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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은 영 붉은 영 풀어져 풀어질지어다. 풀어질 천지를 창조하신 이름 예수, 세상에 하나뿐이 유일하신 신의 이름 예수, 예수의 이름으로 모두 붓기들은 빠질지어다. 더 풀어져 더 풀어져 더 풀어져 더 풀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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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풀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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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질지어다 풀어질지어다. 오 풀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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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져.
나는
오, 오, 오. 본인 만져봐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처음에는 여기가 어떠셨어요? 딱딱하셨죠? 어떠셨어요?
여기가 볼록 근육 같은 게 볼록 튀어나왔어요.
볼록 나왔는데? 그렇죠. 그래서 ultrasound 가서 검사하셨는데, 그래서 지금 나오셔서 목사님한테 기도를 막 받고 나니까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되셨어요?
없어졌어요.
완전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와, 할렐루야.
본인이 알잖아. 본인이 알잖아.
예, 저는 알아요. 없어요.